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 아침, 어우, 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해도 막 뜨고 있답니다. 해도 아주 맑아요. <laughs> 비 오는데 맑아요. <laughs> 호랑이가 장가를 가는 것일까요? 아이고야. 자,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어떻게 보면 건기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언제쯤 이 아이 적심을 할 수 있을까요? 아이고야. 비가 그치고 장마가 끝이 나야 될 텐데. 자, 여기 이 아이는 립스틱. 이 아이는 군생으로 한번 멋지게 한번 키워보고 싶은 아이가 바로 요 립스틱이고요. <laughs> 수수는 립스틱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가격도 착하지만 너무나 예쁜 모습, 가을이면 정말 홀딱 반할 정도로 너무나 예쁘답니다. 와, 이 아이는 슈퍼콜론, 슈퍼콜론입니다. 자구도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달고 있고, 너는 이름이 뭐야? 얘가 이름이, 이름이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디 컸니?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인가? 아마도 음, 레드 펄 다이아몬드. 레드 펄 다이아몬드랍니다. 요렇게 물이 다 빠지고, 여기, 여기 엠마스톤도 지금 <laughs> 비가 와가지고 아이고야 손이 막, 이게 엠마스톤이랍니다. 처음에 올 때에 그 색감을 유지하고 있네요. <laughs> 이쁜 색감 다 빠져버리고, 너는 이름이 뭐고, 얘가 그냥 마리아인지 한스에본인가? 한스에본인가 색이 빠지니까 아이들 이름이 음, 보톡보톡 생각이 안 난답니다. 아이들이 물이 빠지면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굉장히 <laughs> 어, 찾기가 진짜 힘든 거, 알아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몰개인. 야, 몰개인도 아직까지 여전히 예쁘기는 하네요. 그리고 음, 멕시코로즈. 멕시코로즈 자구가 하엽 뛰다가 하나 떨어져 가지고 요렇게 띄어서 여기다 꽂아 놨더니 지금 뿌리 내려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쁘다. 작아도 이쁘고 풀분에 있어도 예쁘고, 바로 여기서 떨어져 나온 아이랍니다. 여기서 와, 요 아이도 이쁘고, 뭐 물은 빠졌지만 안 이쁜 아이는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달사배. 참 요 아이 너무 물이 예쁘게 들어가지고 자랑질 참 많이 했던 아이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오늘 아침에는 비가 진짜. 자, 여기 요 아이가 어, 이름이 뭐라고 했던데, 앞전에 제주도 친구들이랑 놀러 갔을 때 <laughs> 요 아이 하나 그냥 뚝 끊어서 그냥 뚝 끊어 와가지고 요렇게 꽂아 놨더니 뿌리 내려서 요렇게 하나씩 아침마다 하나씩 요렇게 꽃이 피워준답니다. 꽃이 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얘가 뭐 소녀국 쪽인가 아마 어, 그렇게 알고 있는데 확실하게는 이름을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요 아이는 콜로라타. 네가 콜로라타니 물이 완전히 다 빠지삐고. 자, 요 아이는 케빈 카이저. 아, 비 오는 소리 참 듣기 좋은데 커피 한 잔 들고 딱 올라와가 앉았으면 좋겠는데 출근을 하러 또 내려가야 한답니다. 어머, 얘는 음, 옷자락이 시작한 것 같아요. 세상에는 어떡하지? 어머, 세상에 억수로 예뻤던 아이가 요즘 해가 부족하니까 요렇게 옷자락이도 한답니다. 옥상에서도. 어머, 해가 잘 보이는 쪽으로 돌려줘야 할 것 같아요. 뒤에서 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옷자락이 시작하네요. 그리고 수수가 너무 기특하고 예뻐라 하는 아이 라울 검이죠. 진짜 뼈대만 남았던 아이가 요렇게 이쁜 자구들을 요래 많이 달아줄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답니다. 자꾸 옷자란 <laughs> 옷자란 요 아이가 자꾸 눈에 들어오고 신경이 거슬리네요. 진짜. 앞쪽은 또 그나마 밝은 쪽이라 괜찮은데 이쪽은 살짝 어두운 쪽이다 보니까 아, 자꾸 눈에 거슬려 거슬려. 그리고 마커스 잎꽂이로 큰 아이고요. 그리고 <laughs> 스프레드 마리아 얘도 음, 봄에 봄에 어, 얘도 갈 뻔했답니다. 갈 뻔했는 아이를 뿌리 쪽에 다 잘라내고 완전히 잘라내고 치료를 해서 지금은 완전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적응을 잘하고 있고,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수수는 출근 준비하러 내려갑니다. 감사합니다.